6월 12일 React Native 0.80 버전이 release 되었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React Native에 포함된 React가 최신 안정 버전인 React 19.1.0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또한 JavaScript API에는 다양한 안정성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Deep Import를 사용할 경우 경고가 출력되도록 변경되었고, 더 정확하고 안전한 타입을 제공하는 Strict TypeScript API도 선택적으로 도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는 기존의 legacy architecture가 공식적으로 동결되었다는 점입니다. 앞으로는 해당 구조에 의존하는 API들이 점차 사용 불가능해질 예정이며, 이에 대한 경고 메시지도 함께 표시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 JavaScript Deep Import 사용이 곧 중단됩니다. 이제부터는 Deep Import를 사용할 경우 경고가 표시되며 향후 완전히 제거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legacy architecture가 공식적으로 동결되었습니다. 기존 구조에 의존하는 API들은 앞으로 점차 제거될 계획이며 경고 메시지도 함께 표시됩니다. 세 번째, React 19.1.0이 기본으로 포함되었습니다. 이제 React Native에서도 최신 React 기능을 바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네 번째, 실험적인 기능으로 iOS 의존성이 사전 build된 형태로 제공되기 시작했습니다. build 시간이 빨라지고 setup이 훨씬 간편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JavaScript Deep Import Deprecation입니다. 이번 release에서는 React Native의 JavaScript API를 더 명확하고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한 첫걸음으로 어떤 모듈을 직접 import할 수 있는지 그 범위를 명확히 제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이제부터는 Deep Import, 즉 라이브러리 내부 경로를 직접 지정해서 불러오는 방식이 공식적으로 deprecated 되었고, 코드 안에서 이런 방식이 감지되면 ESLint나 콘솔을 통해 경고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alert 같은 component를 쓸 때 React Native 패키지 안에 libraries, alert, alert 경로처럼 구체적인 하위 폴더 경로를 직접 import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React Native root에서 바로 alert를 가져오도록 코드를 바꿔야 합니다. 이 변경은 여러분 프로젝트 내부 코드에만 해당되며 필요할 경우 경고를 잠시 끌 수도 있지만 앞으로의 release에서 Deep Import는 아예 제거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변화는 전체 API 범위를 줄이고 유지보수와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방향입니다. 앞으로 몇 차례 release를 거치며 어떤 API를 root에서 제공할지 커뮤니티와 논의하면서 결정할 예정이고 관련 피드백도 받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와 함께 React Native의 새로운 타입 시스템인 Strict TypeScript API가 선택적 opt-in 기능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이 Strict API는 React Native의 미래에 적용될 안정적인 JavaScript API의 미리 보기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존 타입 정의보다 훨씬 강력한 타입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 타입 시스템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React Native의 실제 소스 코드에서 직접 생성된 타입이라 타입 coverage와 정확성이 훨씬 향상되었고 타입 호환성 보장도 더 강력해졌습니다. React Native root index 파일을 기준으로만 타입이 노출되도록 제한되어 있어 내부 구조가 바뀌더라도 외부 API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즉, 내부 refactoring과 무관하게 API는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strict 타입은 기존 타입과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준비된 앱부터 점진적으로 이전할 수 있으며 표준적인 React Native API만 사용하고 있다면 별다른 코드 수정 없이도 대부분 그대로 동작합니다. 특히 새로 시작하는 프로젝트나 early adopter라면 tsconfig json 파일에서 설정만 바꿔주면 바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 Strict TypeScript API는 앞으로 Deep Import가 완전히 제거될 시점에 맞춰 기본값으로 전환될 예정이며 React Native의 공개 API를 더 명확하고 예측 가능하게 만들기 위한 중요한 변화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블로그 포스트 Moving Towards a Stable JavaScript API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로 legacy architecture 동결 및 경고 도입입니다. <clears throat> React Native는 0.76부터 New Architecture를 기본값으로 채택해왔고 많은 프로젝트와 도구들이 이 구조를 도입해 성능과 구조 개선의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0.80 release에서는 생의 기존의 legacy architecture를 공식적으로 동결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는 더 이상 새로운 기능이나 버그 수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release를 준비할 때 테스트 대상에서도 제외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갑작스러운 문제 발생에 대비해 일시적으로 New Architecture를 비활성화 opt-out하는 기능은 여전히 제공됩니다. 버그나 성능 저하가 발생할 경우엔 기존 구조를 사용할 수 있게 한 유예 조치입니다.
하지만 React Native 팀은 두 가지 아키텍처를 병행 유지하는 것이 성능, 앱 크기, 유지보수 측면에서 큰 부담이라고 강조하고 있으며 결국은 legacy architecture를 완전히 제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 API를 사용할 경우 경고 메시지가 표시되기 시작했으며 이제는 본격적으로 new architecture로 전환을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
세 번째로 React 19.1.0 도입입니다. React Native 0.80부터는 내부에 포함된 React 버전이 최신 안정 버전인 React 19.1.0으로 업데이트되었습니다. React 19.1에서는 다양한 신기능과 버그 수정이 포함되어 있으며 전체 변경사항은 React 공식 release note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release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기능 중 하나는 owner stack 개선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개발 환경에서 특정 에러가 발생했을 때 어떤 component가 그 에러의 원인인지 추적하기 쉽게 도와주는 기능인데요. 디버깅 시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는 React Native에서 이 기능이 완전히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React Native의 Bevel 설정에서 기본적으로 활성화된 Bevel Placement Transform Function Name plugin과의 호환성 이슈 때문입니다. React Native 팀은 이 문제에 대한 수정 패치를 향후 release에 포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로 iOS 의존성의 prebuilt 도입입니다. React Native로 iOS 앱을 개발해 보셨다면 처음 build할 때 꽤 긴 시간이 걸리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특히 오래된 기기에서는 몇 분 이상 걸리는 경우도 흔하죠. 그 이유는 React Native의 iOS 코어 코드뿐 아니라 그에 딸린 모든 의존성까지 처음부터 전부 컴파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 React Native 팀은 안드로이드처럼 일부 iOS component를 미리 build해두는 방식을 실험해왔고 이번 0.80 release부터 iOS용 prebuild 기능이 일부 도입되었습니다. 이번 release부터는 React Native의 release 과정 중에 이름의 사전 build된 XE framework가 생성됩니다. 이 framework는 React Native에서 사용하는 third party 의존성만 미리 build한 버전입니다.
이렇게 사전 build를 도입한 이유는 단지 속도 향상뿐만이 아닙니다. React Native 팀의 경험에 따르면 사용자들이 올리는 많은 build 관련 이슈들이 third party 의존성과 관련된 문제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았고 실제로 관련 이슈도 GitHub에서 다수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전 build 도입을 통해 이런 third party 의존성들을 메타가 대신 build해 제공하게 되면 개발자들은 더 이상 그런 build 오류에 시달릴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단 현재는 React Native 전체를 사전 build하는 것은 아니며 메타에서 직접 관리하지 않는 라이브러리들만, 예를 들면 Volley, zlog 같은 것들이 먼저 사전 build 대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으로의 release에서는 React Native의 core 부분까지도 사전 build 형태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기능은 아직 실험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비활성화되어 있으며 사용하려면 아래처럼 환경 변수를 지정한 뒤 pod install 명령어를 실행해야 합니다. 적용하고 나면 초기 iOS build 시간이 벤치마크 기준 약 12% 빨라졌다는 결과도 있었고 build 안정성도 개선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실험적으로 도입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만약 이 사전 build 기능을 팀 전체 개발자들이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적용하고 싶다면 Podfile에 아래와 같이 환경 변수를 직접 추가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 pod install을 실행할 때마다 자동으로 사전 build된 의존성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 밖의 변경 사항들도 보겠습니다. Android Interprocedural Optimization로 APK 사이즈 감소. React Native 0.80에서는 안드로이드 앱의 build 결과물 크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번 버전부터는 React Native와 Hermes build에 대해 Interprocedural Optimization이 기본으로 활성화되었는데요. 이 최적화 기법은 함수 간 호출 구조를 분석해 컴파일단에서 불필요한 코드를 제거하거나 재배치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안드로이드 앱에서 약 1MB 정도의 APK 용량 절감 효과가 있었고, 이를 위해 추가적인 설정 없이 단순히 React Native 버전을 0.80으로 올리기만 해도 적용된다고 합니다. 특히 안드로이드 앱 크기 최적화를 고민 중이셨던 분들에게는 반가운 변화입니다.
New App Screen Redesign, Community CLI and Template 전용. 이번 0.80 버전부터 Community CLI와 template을 사용하는 경우 React Native 프로젝트를 새로 생성하면 처음 보게 되는 New App Screen이 완전히 새롭게 redesign 되었습니다. 또한 이 화면은 이제 별도의 패키지로 분리되어 관리되기 때문에 새 프로젝트를 만들 때 포함되는 초기 boilerplate 코드도 줄어들었고 유지보수나 customizing도 더 쉬워졌습니다. 이번 redesign은 단순히 깔끔해진 것뿐 아니라 태블릿이나 대형 화면에서도 보기 좋도록 반응형 UX 개선도 반영되어 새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더 나은 첫인상과 구조를 제공해 줍니다.
React Native 0.80은 JavaScriptCore를 React Native에서 기본으로 지원하는 마지막 버전입니다. 앞으로 JC를 사용하고 싶다면 공식 패키지 대신 커뮤니티에서 유지보수하는 React Native Community /JavaScript Core 패키지를 통해 직접 설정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기존에 Hermes 대신 JC를 사용해왔던 앱의 경우 이제부터는 커뮤니티 패키지로의 전환을 고려하거나 Hermes로 migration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관련 공지와 세부 사항은 공식 발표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요 변경사항. Export 필드 추가. 주요 변경은 향후 하위 경로 접근을 더 엄격하게 통제하고 모듈 해석 방식을 명확히 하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현재 0.80에서는 기존처럼 모든 하위 경로 접근이 기본적으로 허용되도록 설정되어 있어서 크게 깨지는 부분은 없지만 아래와 같은 세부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Metro bundler에서는 플랫폼 확장자 export 필드와 충돌할 수 있어 이를 보완하기 위해 일부 shim 모듈이 추가되었습니다. 관련 PR warning. Jest에서는 deep import 방식으로 먹힌을 하던 테스트 코드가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일부 테스트 설정을 업데이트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지금 당장은 큰 문제는 없지만 향후 더 엄격한 API 제한이 적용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프로젝트 구조나 import 방식에 대한 점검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번 React Native 0.80 release는 단순한 기능 추가를 넘어서 플랫폼의 미래를 준비하는 구조적 변화가 많이 담긴 업데이트였습니다. Legacy 구조의 종료, 더 안전한 타입 시스템 도입, 성능 향상, 빌드 최적화까지 앞으로의 React Native가 더욱 가볍고 안정적이며 예측 가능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기능들을 직접 경험해 보시고 팀이나 프로젝트에 맞는 migration을 천천히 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버전에서도 다시 찾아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